네, 교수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 노팅엄 약대 부교수로 재직 중인 김동현입니다. 예, 현재 뭐 십 년 넘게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노팅엄 약대 교수진 및 학생 규모가 상당한 편인데 한 학년에 몇 명 정도고 한, 한국인 학생은 몇 명 정도인가요?
네. 네. 어, 현재 그 엠팜에 재학 중인 학생들은 전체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해서 한 팔백칠십 명이 넘고요. 한국 학생 수는 칠십오 명 정도 됩니다. 이게 일 학년에서 사 학년까지 그렇고 각 학년당 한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정도 한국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교수진은 굉장히 크, 큰 숫자이고요. 영국 내에서도 팔십 분이 넘습니다.
모두 다 다음 학년으로 잘 진학하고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뭐 특히 한국 학생들은 들어오면 정말 열심히 하기 때문에 그렇게 그 잘못해서 유급할 확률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제가 이제 그 모든 시험을 관장하는 그런 보직을 하고 있어서 어, 어쩔 수 없이 그 페일 얼마나 많이 하는지를 볼 수밖에 없거든요. 한국 학생은 정말 손에 꼽아요. 뭐, 뭐 물론 유급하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그 영국 학생도 포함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 뭐 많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열심히 하면 뭐 다 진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험을 보다가 사실은 좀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럼 재시험 기회는 몇 번을 주시고 혹은 전체적 한 학년당, 그러니까 뭐 한 과목이라도 페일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본 시험이 있고요. 본 시험에서 떨어지면 한 번 더 기회를 줍니다. 제 시험을 보고 그 제 시험에서 떨어지면 안타깝게도 이제 제적인데 그 제 시험에서 대부분 다 통과를 해요. 거기서 떨어지는 학생들은 굉장히 에, 적은 숫자이고요. 그리고 뭐 몸이 아프다거나 아니면은 뭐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저희가 다 그거를 고려해 줍니다.
그럼 한 과목이라도 페일하면 아예 그 학위 과정을 끝마쳐야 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왜냐하면 이제 생명이 다루는 직업이 될 사람이기 때문에 그 너무 중요해서 한 과목이라도 페일을 하면, 어, 이제 제적을 하게 되는데, 제가 또 하는 일이 아까 말씀드린 보직이 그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 언제 페일을 하냐에 따라서 학위는 엠팜이 아니더라도 다른 학위를 제가 이제 계산을 해가지고 다른 그, 어, 낮은 학위를 받- 받기는 합니다. 삼 학년까지 마치고 만약에 페일을 하게 되면 비에스씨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엠팜에서 약사가 되기 위해서 오셨지만 그래도 그냥 빈손으로 떠나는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MPharm 학위 취득 성공 비율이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러니까 일, 이 학년 때 페일하는 친구들이 조금 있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뭐 어디 항간에 제가 들, 들은 얘기로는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페일을 하는 전혀 아닙니다. 저, 저희가 만약에 그렇게 페일을 하면 저희 학교가 잘못된 거겠죠. 네, 절대 그렇진 않고 뭐 그렇게 많이 페일을 하지 않을 뿐더러 일, 이 학년만 넘어가면 삼, 사 학년은 정말 그 다섯 손가락에 뽑습니다. 그 사 학년은 거의 예, 한 두세 명도 그렇게 하- 해마다 페일하지 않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 이 학년 때 잘 적응해서 공부하시면 네, 끝까지 MPharm 뭐 충분히 졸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MPharm을 학위 취득을 하고 졸업 후 약 트레이닝 과정을 거쳐서 졸업 후 약사가 될 수 있는데 어떤 약사가 될 수 있을까요?
네, 뭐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거 뭐 이미 알려졌지만 인터뷰에서도 물어보지만 뭐 여러 가지 약사가 있거든요. 뭐 hospital pharmacist도 있고 커뮤니티라고 해서 일반 약국 약사가 될 수도 있고요. 또 물론 제약회사에 들어가서 연구를 하는 그런 약사가 될 수도 있고, 또 저희가 이제 영국에서는 지피가 있잖아요. 지피 약사가 될 수도 있고, 뭐 아주 무궁무진한.
영국에 이제 처방 약사라는 게 또 있을 텐데 어, 이 처방 약사가 무엇인지 궁금하고요.
네, 네, 네.
아, 이거 우리나라랑 또, 또 다른 시스템이다 보니까 그래서 영국의 이런 처방 약사 과정에 대한 그 노팅엄 대학교의 어, 커리큘럼도 궁금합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저희 원래 영국에서는 처방 약사가 따로 있었 있- 있지만 그 처방 약사는 나중에 이제 약사고시를 패스하고 약사가 된 다음에 코스를 또 따로 듣고 또 qualification 그 시험을 다시 봐서 통과를 해야 처방 약사가 되거든요. 말 그대로 그 약사 그 의사처럼 그 처방을 할 수 있는 약사입니다. 그 권한이 굉장히 높고요. 그, 그 뭐 조금 이렇게 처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다양한 약들을 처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 그 노팅엄 MPharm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그, 그 처방을 할 수 있는 그 약사가 되기 위한 코스를 이미 이제 엠팜에다가 아, 통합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공부한 친구들은 이제 졸업하고 약사가 되면 그 처방 약사가 됩니다. 따로 공부하시지 않으셔도 되고 따로 시험을 보지 않으셔도 처방 약사가 됩니다. 영국에서는 이제 현재 뭐 의사 수도 늘리려고 하고 권한도 많이 높이고 뭐 지피나 이런 hospital 같은 곳에 이 그 압박을 좀 줄이기 위해서 그 약사 수도 늘리고 약사의 권한도 높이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어요. 저희 엠팜도 내년에는 거기에 맞춰서 더 많이 뽑습니다. 지금도 뭐 한 학년당 이백 명이 넘는데 그보다 훨씬 다, 내년에는 더 많이 뽑기로 해가지고, 네, 약사 아직도 영국에서는 약사라고 하면 그러니까 아직 포화 상태도 되지 않고 그래서 약사 그 자격증만 있으면 그 직업을 구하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런데다 이제 처방 약사가 되면 음, 하는 일도 많아지니까 당연히 salary도 높아지고 또 그 지위도 많이 높아지고 해서 굉장히 좋은 그 변화라고 할 수 있죠. 아직 처방 약사가 되기 위한 코스를 통합하지 못한 약대들도 아직 있거든요. 저희는 뭐 이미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뭐 노하우도 많고 어, 공부하는데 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아직 처방 약사 과정이 통합되지 않은 학교는 어, 약 엠팜을 마치고 트레이닝 마치고 다시 처방 약사 부분에 대한 공부를 해서 시험을 치러, 치러야 처방 약사가 되는 것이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사실 어, 약대를 졸업하면 아직은 약사 취업이 어, 어렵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무래도 저희는 유학생이고 외국인이다 보니까 영국 현지에서 취업하는 것이 좀 제한적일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좀 두려움이 있는데 예를 들면 인종차별 같은 그런 좀 문제는 없을까요?
음, 네, 네, 네. 음, 음, 네. 저는 이제 이십 년 정도 살았지만 뭐 그렇게 심각하게 당해본 적도 없고 학교 내 아니면 그러니까 교육이 잘 된 집단 안에서는 뭐 인종차별이라는 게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되는 거지만 있을, 있기도 되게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약사 정도 되는 그 정도의 지위에서 그 인종차별 당한다는 거는 굉장히 뭐 드문 일이고요. 그리고 그 유학생 또 그 국제학생으로서로 그러니까 국제학생으로서 약사로 이제 그 직업을 구하는 것도 그렇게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거기서 뭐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해서 자기가 이제 실력을 쌓고 그 약사가 되기 위한 qualification을 따면 그렇게 국적에 따라서 그렇게 뭐 직업을 구하는데 어려움이 있거나 하는 거는 저희가 많이 본 적은 없습니다. 네. 근데 일반화는 <laughs> 하기는 좀 어렵지만 제 경험이니까. 네.
아까 제약회사 이렇게 잠- 잠시 언급해 주셨는데 약사 이외에도 취업이 가능한 분야가 어떻게 될까요?
네, 그 제약회사에서 이제 연구하시는 그 분들도 계시고요. 또 물론 이제 진짜 연구를 깊이 하실 분들은 뭐 엠에스씨 뭐 이런 석사 일 년짜리 하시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 뭐 저희 MPharm 나와가지고 제 실험실에 다시 와서 박사과정을 한 다음에 산업 분야로 가시는 분도 계시고, 물론 엠팜만 나와서도 제약회사 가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뭐 영국은 워낙에 좋은 제약회사도 많고 하니까 그런 기회도 있고요. 또 약사 그 학위를 가진다고 하지만 그 약사 안에서 배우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화학도 배우고 생물학도 배우고 그 웬만한 그런 그 과학 분야의 과만큼 많이 배우기 때문에 정말 어, 직업군이 다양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한국 학생들의 경우는 군 복무 시기에 대해서 고민이 좀 있어요.
음.
그래서 학업적으로 보신다고 하면 입대 시기가 언제가 좋을까요?
네네네네. 네, 네, 네. 한국 학생들, 남학생들은 저, 뭐 저는 잘 안 찾아오지만 무조건 찾아오는 이유는 그 군대 문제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상담도 하고 하는데 뭐 제가 아, 항상 조언하는 거는 무조건 빨리 갔다 와라. 그러니까 나중에 가게 되면 더, 더 힘들어지고 학업도 힘들어지고 또 이미 경험도 많이 쌓여 있는데 갔다 오면 또 많이 많이 그 잊어버리는 경우도 있고 해서 저는 제, 제 생각에는 빨리 다녀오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노팅엄 약대 오시면 저한테 오시면 제가 상담 잘, 잘 해드립니다.
그러면 사실 이건 물론 학교마다 학과마다 다 다르겠지만 노팅엄 약대는 군복무가 중간에 어, 언제든지 가능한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가장 장점인 게 제가 듣기로는 그 군 휴학을 안 해주는 곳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영- 노팅엄은 제가 그 저도 한국 사람이고 그리고 그 우리 학장님도 한국 친구들이 많고 제가 이제 워낙 말을 많이 하고 또 에, 그런 군복무 문제도 제가 많이 말을 해가지고 그 이해도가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군복무를 한다, 그 군복무 휴학을 한다 그러면 군 휴학을 한다면 무조건 백 퍼센트 됩니다. 네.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일 학년을 마치고 가는 게 가장 좋을까요?
네. 네, 제가 생각하기엔 일 학년 마치고 아니면 이 학년 마치고, 예, 일 학년은 그 degree classification이라고 있잖아요.
일 학년.
영국에는 뭐 first degree 아니면 upper second 이런 거 계산을 할 때 일 학년 성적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 학년은 무조건 패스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끝나고 빨리 갔다 와서 열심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 학년 끝나고 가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영국 약대 혹은 이제 노팅엄, 특히 이제 노팅엄 대학교 약대를 이제 희망하는 학생들한테 이런 자신감을 가지고 어, 이런 걸 기대하면서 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네. 그 노팅엄 약대가 뭐 들어오기는 뭐 조금 쉬울지는 몰라도, 아, 다른 뭐 우리 우리나라 약대보다 쉬울지는 몰라도 들어와서 공부량이 엄청납니다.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 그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직업이기 때문에 공부량이 엄청나고 하지만 제가 지금 십 년 넘게 지금 십이 년째 이제 에, 재직 중인데 한국 학생들은 정말 잘해요. 그러니까 수준도 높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그 motivation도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공부 진짜 열심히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셔서 열심히 노력만 하면 충분히 충분히 에, 졸업하셔서 약사가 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음, 열심히 뭐 공부하셔서 꼭 노팅엄 약대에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들어오시면 꼭 저한테 찾아오시면 좋겠습니다.